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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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그렇죠. 우와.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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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그렇죠. 붕어들아, 너네들은 좀 조심해야 될 거야. 저번에 만났던 어리버리 플랜비가 아니다. 약간 업그레이드된 그런 사람이, 이런 거 빠뜨리면은 그런 사람이 왔으니까 좀 우리 페어플레이 한번 해보자. 야, 마사토가요, 보기보다 강력합니다. 저는 오뚜기 거 많습니다. 아, 치, 어, 상태 되게 안 좋아졌는데. 아니, 이걸 넣고 해야지. 늦은 건 늦은 게 아니다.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저 구독자님 낚시 엄청 잘해서 부담되는데 제가 한 삼분의 일밖에 못 잡는 것 같아요. 와, 찾았지?
어떻게 찾아? 형태가 미로인데. 이것만 찾았어.
그걸 그렇게 쓰면 안 돼. 내가 써봤는데,
한 깍 빼면 두 개는 불량이야. 근데 존나 뭐라 했어. 어.
아, 이거 너무 긴데. 삼, 사 삼, 이를 해야겠, 삼, 이를 해야겠다.
삼. 얘는 쌈에 넣어봐, 넣어봐.
이게. 아, 이거 확, 확 넘어가지.
뭘 확 넘어가 딱이구만.
그러네. 이걸 뺄 때 그냥 이렇게 빼면 안 되고 요거를 살살살살살 달래서 빼야 돼.
응. 아.
그러면 오래 쓰더라고, 내가 써보니까.
이 뒤에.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도둑은 다시 범죄 현장에 나타난다는 오랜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긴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초대박, 다른 분들한테는 뭐 소소한 조까지만 저는 저에게는 초대박을 친 그 저수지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게 사람도 그렇고 붕어도 그렇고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불과 며칠이 안 됐습니다. 그때 최고의 포인트였던 곳은 지금 붕어 안 나옵니다. 이제 붕어들이 산란하는 곳, 입질하는 곳이 좀 변동이 돼서 이제 붕어를 찾아서 자리를 이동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 같은 환상의 산사와 같은 멋진 포인트에서 깊숙한 수몰나무 앞에서 슬로우로 올라오는 환상의 찌올림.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 출발합니다. 전자케미가 이제 밝게 빛나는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반이 됐는데요. 저까지 세 명이 지금 같은 라인에 앉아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찌는 미동도 없습니다. 구독자님이 메기 한 마리, 붕어의 입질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는 아침장에 들어오면 폭발적으로 들어오니까 그냥 밤 찝을 보고 생각도 정리하고 그렇게 즐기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다가 또 근데 <laughs> 옆에서 한 마리 잡으면 또 분기탱천해가지고 루틴이 있습니다. 사장님 미끼 못 쓰셨어요? 지렁이요? 그럼 지렁이로 바꾸죠. <laughs> 옥수수? 옥수수로 바꿉니다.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런데 아직 이 난로를 떼야 됩니다. 온수보일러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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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이거 뭐지? 네, 입질 왔어요. 그쵸? 좀 빨랐죠? <coughs> 어, 잠바 안 입을 때 감기 올라오네. <coughs> 아, 빨리 잠바 입어야죠. 집사람한테 혼나요. 저는 지금 슈퍼항체 보유자 아니면 무증상으로 겪은 사람의 둘 중 하나인데 코로나 아직 안 걸렸거든요. 옷을 입자, 옷을. 감기 걸리면 집사람한테 혼나요. 대단히 훌륭한 일 하시면서 감기 걸리셨습니다. 아, 그래도 입질 한번 본 것 같아요. 입질 맞아요. 아, 근데 그걸 못 잡았는데 <laughs> 너무, 아, 너무 조금 아쉬워요. 이야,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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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그렇죠. 우와, 좋습니다. 아, 그렇죠. 네. 더블로 딱 놔둔 자리. 아, 바로 자리 걸려. 좋습니다. 와, 해냅니다. <laughs> 네, 딱 거기죠. 우와, 이 사이즈 되는데 이거? 보자. 네, 올해 최대어 같습니다. 이야, 입질은 깨방정 맞았습니다. 솔직히 등치에 걸맞지 않은 그런 찌올림이었는데 그래도 여기서 제가 찬밥 더 따신 밥 가리다가는 안 되죠. 와, 이거 얼마냐 사이즈. 허리는 넘을 것 같아요. 산란은 벌써 다 했고요. 보겠습니다.
삼십, 삼십, 네, 삼십오. 야, 네, 첫 붕어입니다. 야, 이 녀석은 산란다 했어요. 너 안 돼. 너 자수개방에 지금 들어가 있어. 약 여덟 시간의 구류에 처한다. 함부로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딱 봐서 뭔가 달콤하다, 이상하다 그러면 먹으면 안 돼. 야, 네, 딱 그 가장 유력해 보이는 그 자리죠. 저기 바닥도 깔끔하고요. 어김없이 입질 두 번을 받아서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여기가 내일 아침장 정말 기대 많이 돼요. 폭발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아, 오늘 저녁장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양쪽 조사님들 계신데 제가 한수하고 지금 붕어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아침에 이제 폭발적으로 나왔다고 하니까 계속 집어하고 그런 사람이 더 많은 붕어를 만날 겁니다. 제가 저번에 낚시할 때 밤낚시 안 된다 그래서 한 열 시경에 들어가 잤는데 열 시부터 <laughs> 옆에 계시던 분은 여덟 수를 했다. 어이구! 왔습니다. 야, 이거 뭐 거짓말처럼. <laughs> 아, <laughs> 아 이거 창피해. 아, 이거는 <laughs> 멘트에 집중한 나머지. 아, 그래도 잡아냈습니다. 어, 생각지도 못해. 너 이리 와 임마. 아, 못생겼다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너무 못생겼어요. <laughs> 죄송하지만, 아, 네가 왜 나와? 거기서 네가 왜 나와? 아우, 이 녀석은 찌도 잡아놓지 않았거든요. 넣어놓겠습니다. 머릿속나 치워 임마. 아저씨 그냥 멘트하고 있는데. 아, 사실은 지금 정면대는 기대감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 버린 대로 던져놨는데 찌가 올라와서 훅 챔질을 했더니 떡붕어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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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그렇죠. 우와. 좋습니다. 우와. 아, 사이즈 돼요, 이거. 이야. 우와. 잠 안 자고. <laughs> 아, 좋습니다, 붕어. 아, 야, 보자. 와, 얘는 진짜 좋다. 제가 이런 녀석 보러, 보려고 왔거든요. 한 삼십이, 삼 될라나? 보자. 제발. 그렇지. 삼십이. 딱 삼십입니다. 이야. 아, 이 녀석은 지금 알이 나오고 있죠? 놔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보고 싶은데 그래도 제 욕심이니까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정말 예쁘다. 잘 가라. 이야, 해냅니다. <laughs> 아, 제일 예쁜 녀석이 저렇게 임산부네. 열두 시가 다 돼갑니다. 아침장이 좋으니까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맑은 정신으로 녀석들을, 우리 중에 가장 아이큐가 높다는 붕어 이십칠 점 오 녀석들을 상대하기 위해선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붕어 안 나오는데 체력 소비하다가 한창 나올 때 김 빠져가지고 집중력 흐트러져가지고 전투에서 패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자겠습니다. 오늘 노숙할 거예요. 차에서 자고 싶은데 구독자님 댓글 보니까 구백만 원인가? 다 털리셨대요. 환장하거든요, 사람 진짜. 이거 이 손때 묻은 거 다 털려보십시오. 어떻게 되겠나. 그래서 여기서 자겠습니다, 그냥. 아, 푹 잘 잤습니다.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네요. 알람을 해놨는데 그냥 일어났어요. 아, 네 시네요. 제가 한 세 시 반 정도까지 잔 것 같은데요. 잠결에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일어나 보니까 또 산란을 시작을 했네요. 어저께는 조용했었는데 계속 뒤집습니다. 이제 산란 막바지인 것 같아요. 오로지 여긴 그것만 보고 왔는데요. 오늘 어떤 입질이 있을까요? 참 너무 좋습니다. 지금 우한에 계신 구독자님은 어저께 날만 꼴딱 새셨는데 월척 한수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밤낚시는 잘 안 되는 곳인가 봅니다. 새벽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맞죠? 어저께 가장 큰 붕어, 가장, 가장 멋진 붕어가 나온대죠. 지금 뭐 왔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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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지? 아, 이게 이상합니다. 지금 오긴 온 것 같아요. 어저께 가장 베스트 붕어를 안겨준 포인트죠. 허리급을 잡고 그 다음에 집사람이랑 통화를 했는데 큰 거 잡았다 그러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저희 집사람도 낚시를 합니다. 저보다 더 많이 잡는다고 큰소리 빵빵 치는데, 근데 이제 안 예쁘다 그러니까 등급이 떨어진다고 그랬더니 <laughs> 무슨 등급이 있냐. 그래서 아, 붕어도 등급이 있다. 이 등급이었다. 웃더라고요.
바람이 더 터지나요? <clears throat> 죽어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 낚시꾼이 버린 게 아니겠죠? <clears throat> 어떻게 너 들어갔어 거기? 응? 어떻게 너 거기 들어갔어? 돌아가기 직전이네 이놈 새끼가. 어? 예, 지금 산란하려고 들어왔다가 걸려가지고 아주 피똥 싸고 피똥 싼 녀석이네요. 살려줘야죠. 떡붕어지만. 와, 놔주겠습니다. 자, 가서 잘 살아. 괜찮지? 못난이 가봐. 그래. 아, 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제일 예쁘다. 야, 내가 잡은 건 진짜 못생겼어 솔직히.
뭐 형이 잡은 건 다 그렇지 뭐.
이거? 삼십이, 삼십일 점 오는 삼십이 되겠다. 그리고 남의 건 또 일 센티미터씩 줄여줘. 이런 서비스까지. <laughs> 아, 잘생겼죠? 놔주자.
응, 살려줘야지.
아, 멋지다. 야, 이, 이겁니다, 이거. 자, 가.
가세요. 천천히도 가네 새끼.
응. 뭐 이제 뭐 네 맘대로 하라지 뭐.
여기서 나왔어.
음, 딱 나오게 생긴 데서 나왔네. 아, 조금만 더 있어 보자. 한 열 시에 걷자. 넌 치우고 가냐? 가자, 가져갑니다. 아, 이거 뭐지? 이게 입질인지, 이 입질일까요? 아니면 알짜리보로 들어가는 붕어가 드리블한 걸까요? 찌 이렇게 쭉 가져가는데요, 그냥? 아이고, 집에 가서.